다음 함수에 대해서 얘가 실수 전체 연속이래. 그러면은 요걸 한번 풀어봐야겠죠. 얘는 등비수열의 극한이잖아요. 얘가 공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풀면은 첫 번째 공비 k분의 x 마이너스 일 절대값 씌운 게 일보다 클 때가 있을 거고, 두 번째는 저 공비 얘가 절대값이 일보다 작을 때, 세 번째 그리고 k분의 x 마이너스 일 얘가 일일 때가 있고, 네 번째는 얘가 마이너스 일 때는, 이 문제는 일이든 마이너스 일이든 이엔번 짝수 번 제곱하는 거니까 똑같은 거죠. 맞죠? 그래서 이거 또는 마이너스 일일 경우 이렇게 세 번 나눠서 풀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요 범위는 얘가 빼기 일부터 일까지잖아요. 마이너스 일부터 k분의 x 마이너스 일이 일까지고 k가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다 곱하고 모든 항에 일을 더해주면은 일 마이너스 k x 그리고 일 플러스 k 요 범위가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은 얘랑 반대 방향이니까 얘는 x가 일 플러스 k보다 클 때 또는 x가 일 마이너스 k보다 작을 때 이렇게 나올 것이고, 그럼 얘는 x가 일 플러스 k 또는 일 마이너스 k 요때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주어진 x 범위에서 요 극한을 계산해서 함수를 그리면은 여기 일단 x축이 이렇게 있을 거고, 그리고 x의 범위 첫 번째 일 마이너스 k부터 일 플러스 k까지 요 사이에서는 이 공비가 절대값 일보다 작잖아요. 그럼 그거를 무한번 제곱하면 이게 영 되는 거죠. 영. 그럼 극한값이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러면은 요 함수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요렇게 되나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그럼 요때는 반대 방향일 때는 요 공비의 절대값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최고차항 얘로 다 나눠주는 거죠. 그럼 얘는 무한으로 갈 때잖아요. 지금 이걸 다 나눠주면 무한분의 숫자니까 얘 영, 영으로 가고 요거는 일, 일로 가겠죠. 그래서 요때는 일이네요. 요 극한값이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거 x가 얘일 때는 이 값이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일 때잖아요. 그거를 이엔번 제곱하면 이게 일이 되는 거죠. 짝수번 마이너스 일 똑같고요. 그럼 영이잖아요. 영. 아, 그래서 이때는 영에 요렇게 찍히는 거죠. 요런 식으로. 얘가 y는 에프엑스 함수잖아요. 지금 됐죠? 요렇게 생긴 녀석. 그리고 지엑스를 보라 그랬는데 얘가 실수 전체의 연속인데 여기 x가 k일 때만 끊겨 있잖아요. 그러면 이걸 보면 되는 거죠. limit x가 k로 갈 때 gx 얘랑 gk 얘가 같아지면 되잖아요. 연속의 조건이고. 그러면 지케이는 여기다가 k를 넣은 거죠. x가 k일 때. 그러면은 f 합성 에프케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얘는 f 합성 에프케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 x가 k가 아니면 요 극한을 보는 거죠. 그때는 요 함수를 쓰는 거고, 그럼 x 마이너스 k의 제곱인데 k의 극한에 k를 넣으면은 영이죠. 영. 영. 아, 요렇게 나오네요.
맞나요? 그러면은 그거를 만족하는 상수 k를 찾아야겠죠. 여기서 알아야 되는 게 이 합성함수도 결국 이 f를 따라가는 거잖아요. 얘는 정의역이고요. 그럼 이 f 함수는 값이 나올 수 있는 게 일 또는 영 또는 마이너스 세 개밖에 안 나온 거죠. 그럼 영이 되려면, 맞나요? 이 함수가 영이 나오려면 요 x는 이거 또는 이거잖아요. 일 플러스 k를 넣거나 일 마이너스 k를 넣거나. 그러면은 요거 이게 일 플러스 k거나 일 마이너스 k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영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맞나요? 그래서 요걸 보고 알 수 있는 게 얘가 일 플러스 k 또는 일 마이너스 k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은 써보면 되는 거죠. 에프케이가 일 플러스 k일 수가 있고 혹은 에프케이가 일 마이너스 k가 될 수 있고. 그럼 첫 번째 경우, 요 경우는 안 되죠. 왜냐면 k가 양수래요. 그럼 얘가 양수죠. 일보다 큰 거죠. 그럼 이 f란 함수는 일보다 큰 게 나올 수가 없잖아요. 최대값이 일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얘는 안 된다 이 말이겠죠. 맞나요? 그럼 이거일 건데 이 함수값, 이 정의역은 나중에 생각하고요. 얘가 양수잖아요. 그럼 얘가 될 수 있는 게 영 또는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있는 거죠. 이게 양수라서 일은 못 만드는 거잖아요. 함수가. 맞죠? 그래서 만약에 얘가 영이라면 혹은 마이너스 일이라면 요걸 생각해 보는 거죠. 그러면 얘가 영 나오려면 k가 일일 때죠. 때는 k가 일. 맞나요? k가 일. 그럼 k에 일을 넣으면 얘는 영이고 k에 일 넣으면 얘는 이잖아요. 에프 일은 마이너스 일이죠. 여기, 여기 있으니까요. 영과 이가. 그럼 얘는 만족할 수 없는 그림이죠. 그래서 얘는 안 되네요. 얘도. 맞나요? 그럼 얘겠죠. 일 빼기 k가 마이너스 일일 때, 이때 k는 이일 때죠. 이일 때. 그럼 k에 이 넣으면 빼기 일, k에 이 넣으면 삼이죠. 에프 이는 이가 여기 있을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일 나오겠죠. 아, 그래서 이 문제에서 k는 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맞나요? 그럼 여기 k가 이였으니까 결국 g, 에프 이 얘 계산하란 말이죠. 그럼 k가 이, 그럼 요건 삼, 요거 빼기 일이고 에프 이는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럼 얘는 g 마이너스 일, 얘를 계산한 말이고, 마이너스 일은 여기 넣어야겠죠? 이가 아닐 때 여기. 그러면은 k는 이였으니까 여기 x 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되는 거죠. 그럼 빼기 일 빼기 이의 제곱 구, 정답이 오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